안녕하세요. 가죽공방 나브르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시계줄 주문 제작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저희는 보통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시면 베지터블 가죽에서는 푸에블로와 다코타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리는데요. 베지터블 가죽의 경우는 천연의 재료로 염색을 하기 때문에 일반 가죽이 낼 수 없는 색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aging 효과라 그러죠. 사용할수록 색이 조금씩 변해가는 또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건 크리스페 가죽인데 에르메스 가죽이라고 소문났죠. 실제로 저희가 파리 가죽 박람회에 갔는데 이걸 제작하는 업체에서는 우리가 그 에르메스에 납품하는 가죽을 제작하는 업체다, 이렇게 손님을 끌어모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죽녀는 고객님들에게 가급적이면 공방에 와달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직접 가죽 색감도 보시고 만져보시고, 그리고 또 공방에 왔으니까 실을 가죽에 얹어보면서 어떻게 작품이 나올지 고객님도 머릿속으로 같이 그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이 주문서에다가 가죽의 색상 그리고 실 색상 이런 거를 이렇게 제작해주고 가십니다. 저희는 택배나 아니면 방문해서 시계줄을 좀 맡겨달라고 부탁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기존에 있던 시계의 부품들을 그대로 사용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물론 시계줄만 보내드리고 고객님들께서 직접 시계줄을 갈 수도 있지만 저런 부속품들을 봐야 가죽 옆면에 칠하는 페인트 또는 실색상의 미세한 차이 이런 걸 판단할 수 있어서 가급적이면 시계줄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계줄만 보내드렸을 때는 가끔 또 이렇게 오래된 시계줄을 교체하다 보니까 나사가 부러졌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만약에 저희한테 보내주셨을 때 그러다가 저희가 풀다가 나사가 부러지면은 저희는 시장에서 비슷한 색상 3,000원, 5,000원짜리 이런 거 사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저 부서진 부속품을 공장으로 보내서 동일한 크기 그리고 동일한 색상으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가격을 말씀드리면 한쪽에 15,000원씩 해서 30,000원 정도가 드는데 이거는 저희가 풀다가 잘못한 것으로 간주하고 저희 쪽에서 비용을 부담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원버튼 디자인입니다. 커스터마이징의 꽃이라 그럴까요? 장점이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기성품 같은 경우는 구멍이 여러 개가 나 있고 그 중에서 저희가 하나 맞는 걸 사용하고 또 사용하다 보면 그 맞는 구멍 하나만 사용하시죠. 그러니까 가죽에 그 흔적이 남아 있어서 사용하시던 시계끈을 보내주시면 그 길이를 재서 저희가 구멍을 하나만 뚫어드립니다. 그래서 시계를 착용했을 때 다른 남는 구멍이 없어서 훨씬 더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또 아는 사람들은 또 다 알아봐주는 주문 제작의 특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방에 직접 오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어떤 가죽으로 어떤 색상으로 할 건지 선택해 주시고요. 내피 외피는 그러니까 겉부분 그리고 안쪽 이렇게 투톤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색상도 여기 있는 색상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고, 저 가죽색은 저희가 알아서 가죽색에 맞게끔 실도 저희가 튀지 않게 그렇게 작업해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니셜 각인은 겉면에 하시는 분은 한 번도 없었는데 가끔 연인이나 좀 의미 있는 시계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이니셜 각인하셔서 저런 것도 선택해 주시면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의 요구에 맞춰서 제작되는 주문 제작 상품인 만큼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감의 조화 이런 걸 최대한 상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영상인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부족하신 부분은 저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